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앱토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예고되어 있는 째가 있다 보니까 남들 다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도 이 앱토스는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개발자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어떻게든 이걸 풀기 위한 움직임 함께 보여주고 있고, 이게 나름의 성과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 혼자 하기 조금 힘드시죠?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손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저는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어떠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다. 정확하게 24년 5월 9일 목요일 오후 9시 15분에 더그래프 375원에 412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최근 AI 종목들이 쭉 올라갔다 약간 조정을 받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죠. 근데 AI 이 종목들이 올라갔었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엔비디아의 주가는 어땠죠? 고점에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지만 여전히 고점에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었고, 그리고 여기에 순환매를 받아가지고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기업들이 AI 테마로 꿈틀거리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순환매 도네. 더그래프 가격적으로는 차트를 딱 봤더니 하단 부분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네. 모든 게 완벽했기 때문에 안 볼 이유 자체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정확하게 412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는데 현재 얼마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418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10% 이상 먹었겠구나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힘 여력 남아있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도 충분히 더 가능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또 하나 성공했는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정확하게 전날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5월 8일 수요일 오후 11시 43분에 캐리 프로토콜 9.3원에 10.4원 12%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10.4원 돌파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꾸준하게 좋은 가격대를 유지하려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얘도 못해도 최소 10% 이상은 먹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제 그리고 오늘 해서 두 종목만 저와 함께 하셨더라도 10% 이상씩 두 개를 먹었기 때문에 최소 20% 이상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자, 혼자 하기 요즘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퍼포먼스가 훌쩍 올라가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제 준비해놨거든요. 지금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이거 나한테 도움이 되겠네? 취향이 맞으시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감 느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예정되어 있는 악재가 뭐다? 오늘 날짜가 정확하게 5월 10일인데 3일 뒤인 5월 13일 1131만 개의 앱토스가 락업에서 해제가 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몇몇 이들에게 이렇게 락업 해제가 되는지도 발표가 되었는데, 아무래도 사람들 투자 심리가 이거 매도 물량 나오는 거 아니냐 라는 부분 때문에 꺾일 수밖에 없겠죠. 해서 남들 지금 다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앱토스가 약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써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자, 얘는 고점 부근에서도 락업 해제가 됐었습니다. 물론 시장이 무너져다 보니까 얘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크게 보여지긴 했었죠. 하지만 이때 당시에서도 락업 해제가 되고 고래들은 물량 매도하는 게 거의 없었어요. 물론 아예 없진 않았지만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안 팔았는데 여기에서 락업 해제 물량이 많이 등장을 한다라고 해서 시장에 쏟아지는 게 보여지게 될까요? 물론 나중에 몇 년 뒤까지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매도할 가능성 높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최소한 이 자리에서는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현 시점에서 그렇게까지 이거를 사서 걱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느냐, 그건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방식은 뭐냐? 그냥 락업 해제 딱 된다? 그때 고래들 지갑 주소 보는 거 되게 쉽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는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하세요. 이 주요 고래들 지갑 주소 이렇게 현황 뜨잖아요. 그럼 여기서 락업 해제된 지갑들 확인한 다음에 거기에서 매도 물량을 위해서 거래소로 이전되는 물량이 있는지 요거 보시고 없네? 그러면 이거 문제가 될 게 없구나, 이렇게 넘어가시면 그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투자 심리 같은 경우에는 매도가 없기 때문에 이제 안도감으로 바뀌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악재가 호재로 연결되겠죠. 필요 이상으로 빠졌던 게 요 내용 때문에 순식간에 반전 나오는 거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앱토스도 어떻게든 가격 상승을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발표하는 내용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요번엔 어떤 걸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했다? 전 구글의 M&A 사업 총괄을 앱토스의 고문으로 합류를 시켰다라고 해요. 그러면 구글 클라우드 쪽이랑 얘기 나오는 게 있는데 여기에 보다 더 많은 진전이 보여줄 수도 있는 것 아닌가? 플러스 지금 앱토스 같은 이런 생태계들 같은 경우에도 싹이 있는 생태계를 인수해가지고 아래로 깔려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여기서 홍보를 위해서다라고 하지만 인수합병 전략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기대감, 본격적으로 투자하는 것에 대한 퍼포먼스, 이런 것 때문에 또 주가 반응 나오는 거 아닌가. 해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요거 먼저 보신 다음에 이에 대한 후속 뉴스까지 나오게 된다면 야 이거 바닥 잡히는 건 물론이거니와 그동안 이 내용 때문에 못 올라갔던 거 한번 터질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앱토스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기껏 해봤자 앞으로 한 3일 정도 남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일단 요 정도는 시간 더 들여서 보는 거 나쁘지 않겠죠. 그럼 이제 차트를 보면 이제 어떤 걸 봐야 되느냐. 현재 요 박스권 유지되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보고 있다가 지금 이 검정색 선 21선 돌파가 안 돼서 눌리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딱 뚫어내는 순간 그때 눌렸던 걸 틀린 것이기 때문에 퍼포먼스 한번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지금 보통 이런 타이밍에 어디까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냐면 빨간색 선 여기까지 올라가갖고 만약에 눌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매도하시고요. 다시 21선 이렇게 추세 바뀔 거거든요. 여기서 가격 방어 되면은 매도했던 만큼 다시 주워 담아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은 순식간에 과거에도 이 비슷한 사례가 있었을 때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발산 나오는 거 보여지게 되었었거든요. 예, 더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추세 이탈하면 완전 머리 꼭대기는 아니어도 어깨에서 정리한다라는 개념으로 물량을 털어내시고, 그런 다음에 또 빠지고 가격이 안정되면 매도했던 만큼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여유 있던 만큼 매수 진행해가지고 또 다음 스텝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만 하더라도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굉장히 긍정적인 이런 바이브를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잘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있다 보니까 힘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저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 더 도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앱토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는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제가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이 앱토스 있잖아요. 고래들 지갑주도 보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요거 각각 보시는 사이트는 다르겠지만 제가 보는 걸 기준으로 여기서 이제 몇 번 고래 봐야 되고 앞으로 여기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총 정리해놨으니까 일단 최우선으로 요거 무조건 보시면 좋고요. 이용해서 차트의 디테일 잡는 것도 써놨으니까 뭐 이거는 좀 어색하다는 부분들 요거 잘 참고해가지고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한번 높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만족감 느끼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단타하기 너무 좋은 시장인데 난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다 보니까 놓치는 게 너무 많으신 분들이 있죠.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제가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되었다. 정확하게 24년 5월 9일 목요일 오후 9시 15분에 더그래프 375원에 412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요즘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는 AI였죠. 근데 한번 올라갔다 약간 조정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AI 테마를 올려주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습니까? 주식 쪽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좋았기 때문이었잖아요. 근데 엔비디아 어땠죠? 고점에서 약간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최고점에서 횡보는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엔비디아가 이렇게 버티니까는 순환매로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AI 테마로 최근 흥했던 종목들이 또 한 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장외 시장에서 아마존은 특히나 더욱더 좋은 모습을 당시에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기대감이 굉장히 컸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면 코인도 아, 순서가 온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안 볼 수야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시점이 이 구간인데 정확하게 쌍바닥 그리면서 추세 전환을 위한 핵심 라인들 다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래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412원 돌파해서 420원까지 이렇게 지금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매도를 하더라도 최소 10% 이상은 먹고 나왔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간다면 지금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추세 더 이용하면은 수익 극대화도 가능하겠죠. 근데 이건 뭐 나중이라고 하더라도 최소 10%는 뭐다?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긍정적으로 이번 매매도 바라볼 수가 있다. 자, 그렇게 해서 더 그래프 또 하나 성공시켰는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5월 8일 수요일 오후 11시 43분에 캐리 프로토콜 9.3원에 10.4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캐리 프로토콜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제가 말씀드렸던 10.4원 그 구간까지 올라가는 걸 넘어가지고 꾸준하게 지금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 얘는 아직도 호재 일정이 남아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많이 올라가는 것도 노려볼 수 있다. 그게 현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 이상을 먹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더그래프와 캐리 프로토콜 딱 이틀 동안 두 번을 저와 같이 함께 했다면 최소 20% 이상을 먹고 올 수가 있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요즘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이거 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아쉬운 부분이 약간이나마 해소되는데 큰 도움이 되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준비 다 했거든요. 확실한 위치가 왔을 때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감 느끼셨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